진짜 진정한 친구를 만나고 싶었어요. 저기 아이고 아이고. 왜요 왜요?
아니, 벌 있어가지고.
아, 벌 무서워하세요?
예.
제가 지켜드릴까요?
네.
저희 옆자리에 앉을게요.
MBTI가 어떻게 되세요?
SEXY CUTE sexy cute.
MBTI 뭔지 몰라요? <laughs> 한 번에 저희를 맞춰서 하나, 둘, 셋. 으쌰! 으쌰!
뭐야 뭐야? 으쌰!
자, 별빛이 흐르는 쎄! 다리 쎄! 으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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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런 능력 가지고.
그래 가서 안고 싶어지네요. 찐친 만들어!
왕자님 셋.
왕자.
아이고 마셔라.
마셔! 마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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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라. 아, 나 배불러 죽겠네.
제가 마셔드릴게요.
흑기사?
흑기사!
흑기사! 애교 한번 불려주세요.
오! 안 돼!
좀 충격 먹었어요.